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구 절. 행하는 것은 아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해야 하는 것은 아는데 라고 말하고 있다면 이미 이것은 틀린 일입니다. 그것을 실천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성도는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함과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은 아는 것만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천하는 것이 어렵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쉽지 않겠지만 아는 것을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다 보면 부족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천을 위해서는 머리나 입이 아닌 손과 발이 먼저 움직여야 가능합니다. 많은 것을 생각하면 실천은 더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내 생각은 잠시 뒤로 하고 순종으로 실천할 때 마음의 기쁨과 평강도 함께 할 것입니다.